네, 안녕하십니까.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모래세무 19화 좀 몇 주를 쉬었어요. 예, 바쁘기도 하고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의 상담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요. 나날이 아주 그냥 바쁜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Back to the Basic. 자, 영어 나왔다, 그죠? 네, 기본으로 돌아가자. 기본이 뭐냐면은 제가 대표님들을 만나보니까 이분들의 지위 자체가 임원이거나 아니면은 주주이거나 이렇게 두 분에 해당을 하는 케이스가 많더라. 그래서 오늘은 이분들이 본인이 어떤 지위에 있고 본인이 어떤 권리를 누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못했을 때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이런 거를 두런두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임원이란 얘기가 나오고 주주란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분들은 임원이 배당을 받나요? 아니에요. 임원은 자기의 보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면은 급여, 상여, 퇴직금, 유족보상금, 거창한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오늘의 이 얘기를 다 다룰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급여 얘기 정도 이렇게 좀 다뤄보려고 하고, 주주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주기 때문에 배당이라는 거를 가지게 됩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은 감자, 소각, 자기주식. 자, 다음 주가 기대되는 발언이 벌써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다음 주 난리 날 거예요. 자기주식에 대한 얘기를 다음 주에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이익 소각을 마지막으로 3회차에 걸쳐서 Back to the Basic이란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할 것이다. 이익 소각이란 얘기도 들어보고 자기주식이란 얘기도 들어보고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를 몰라. 근데 가만 보면은 주주로서 받는 모든 여기 정리되어 있잖아요. 이건 배당이에요. 소각도 배당, 자기주식도 결국엔 배당이에요. 근데 예외적으로 오른쪽에 가보다 보면은 양도소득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자, 처분 목적으로 자기주식을 취득을 했다라고 하면은 양도소득으로 과세된다. 어려운 얘기지만 다음 주에 다뤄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임원, 주주로서 보수, 배당 이 두 가지 얘기에 대해서 해보겠다. 자, 프롤로그 밑에 나오는데요. 제가 만나는 대다수의 고객은 대표이사면서 주주에 해당하였다. 임원의 지위에 해당하고 주주의 지위에도 해당한다. 허나 권리가 있어도 몇 가지 현실적인 내용들로 인하여 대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왜냐면은 첫 번째, 회사에 돈이 없다. 거창한 말 썼잖아요. 자금 유동성이 떨어진다. 돈이 없어. 왜 없는지를 봤더니 외상매출금은 크죠. 한 30억 외상매출금은 있는데 외상매출금은 거창한 말, 쉬운 말로 미수금, 돈 못 받았다는 거예요. 30억을 못 받았지만은 이 회사의 이익은 30억 정도의 볼륨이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건물을 많이 샀어요. 요즘 뭐 건물을 엄청나게 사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을 그냥 내 돈으로 사나? 아니죠. 은행에서 이자를 낼 만큼의 큰 부채를 빌려와서 그 돈을 가지고 샀지만은 이자 갚기도 버겁다. 자, 이게 이제 현실이라는 거죠. 근데 뭐 보수를 어떻게 가져가? 배당 못 가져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보셔라. 자, 두 번째, 종합과세의 구조상 급여와 배당금은 합산해서 소득세와 건보료를 납부해야 됩니다. 저 위에도 나오지만은 건강보험료는 3,400이 넘어가면, 소득이 3,400 넘어가면 배당에 대해서도 건강보험료 추가로 과세합니다. 근데 내년에 법이 또 바뀔 거지. 그래서 2,000인가? 뭐 2,700인가? 제가 정확한 금액은 수치가 생각은 안 나는데 그 금액대로 떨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세금을 내더라. 이제 요게 핵심 화두로 시작을 스타트를 끊어보겠습니다. 자, 임원의 보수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죠. 자, 현장에 나가보면은 임원의 보수는 어떻게 결정하냐면은 대표님이 돈이 필요한 만큼 가져가시는 게 임원의 보수다. 근데 이분들이 많이 가져가지 않아. 왜냐하면 간이 콩알만 해가지고 500만 원, 1000만 원 가져가면 대충 뭐 가끔세 등등등 해서 200, 300만 원 쭉 나가요. 그러면은 1000만 원을 원래 가져갈 걸 예상했는데 700만큼 가져가니까 짜증이 확 나죠. 그러니까 한 600 가져갔더니 100만 원밖에 안 떼는 거라. 그러니 어차피 1000만 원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700 가져갈 바에는 나는 차라리 600 가져간다고 하고 500 가져가겠다. 산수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지만은 나중에 보면 그게 맞는 말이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부분도 일단 다 각서를 하고 임원 보수를 설정함에 있어 가지고 민법 얘기 나오죠. 자, 이거 옛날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패스하고요. 민법상에는 못 받게 되어 있어. 근데 못 받는 게 말이 돼? 저도 회사의 대표지만은 나 월급 안 주면 나 일 안 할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뭐냐면 상법. 상법 388조에 이사의 보수는 정관의 그 액을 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주총 결의로 이를 정한다. 너무 많이 얘기해서 이제 지겹다. 그죠? 그럼 3번 보겠습니다. 법인세법 시행령 43조에 보면은 상여금 등의 손금불산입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법인이 그 임원 또는 사용인에게 이익 처분에 의하여 지급하는 상여금은 이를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제가 이럴 때 마음이 제일 아픕니다. 한글을 분명 읽었지만 무슨 말인지 알 수 없을 때. 자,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뭐냐면 법인이 임원한테 돈을 주는 데 있어서 이익 처분에 의하여 지급하는 상여금. 이익 처분이 뭐냐면요. 법인세 내고 나머지 남는 잉여금에 대해서 처분에 의해서 배당으로 주지 왜 상여금으로 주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언제 많이 나타나냐면 12월 달에 법인세 내기 싫으니까 상여금을 막대하게 지 혼자만 가져가. 아, 지라고 하면 안 되지.
한 2억씩을 자기 혼자 가져가고 종업원은 뭐 1,000만 원 아니면 700만 원 이렇게 준다. 이거는 세법상으로 문제를 삼겠다. 이게 1번에 대한 얘기고요. 2번이 이제 어떤 얘기냐면은 법인이 임원에게 지급하는 상여금 중 정관, 주총, 사원총회, 이사회 결의 의하여 결정된 급여 지급 기준이 아니라면 인정하지 않겠다. 이게 뭐냐면은 초과하여 지급한 경우, 그러면 결정한 게 없으면은 100% 다 초과했다는 얘기네. 그러니 전액 다 부인하겠다. 그러나 세무서에서 우리 회사에 연락이 안 오는 이유, 왜 안 올까요? 월급이 적어서 그렇다. 돈 안 낸다는 거예요. 근데 금액을 쭉 올리게 되면은 그 금액에서 태클이 걸려온다. 그러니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된다? 제대로. 이게 오늘 핵심의 내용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빠르게 넘어간다, 그죠? 예, 굉장히 빠르게 넘어갈 겁니다. 왜? 앞에 회차에 보면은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해 놓은 영상들이 있어. 지금 보면 이제 굉장히 낯뜨겁지만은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네, 그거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임원 급여를 가져갔을 때 세금을 어떻게 내냐? 자, 지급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는데 주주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주주 아닙니다. 이거 오타고 임원, 지급받는 임원 되겠죠. 법인은 원천징수를 한다. 원천징수가 뭐냐면 법으로서 돈 줄 때 세금 떼고 나머지만 주셔라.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연말정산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대표님들은 그렇게 단순한 사람이 없다. 그죠? 그래서 배당도 받고 임대소득도 있고 등등등 하니까 나중에 합산해서 과세하더라. 근데 오늘 이 시간에는 일단 간단하게 법인의 대표의 급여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급하는 법인은 원천징수해서 바로 밑에 보면은 손금이라는 얘기 나오죠. 비용 처리한다. 그래서 법인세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비용 처리 많이 하면 법인세 안 냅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올려야 될까요? 네, 그거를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뾰족한 수가 안 나오겠지? 나한테 연락이 오겠지? 네. 자, 지급받는 주주. 지급받는 주주 간의 임원은 소득세를 냅니다. 연말정산으로 종결되는 게 거의 대다수고요. 뒤에 얘기 나오겠지만은 배당소득이 있다라면은 배당소득하고 합산해서 종합소득세를 과세되기 때문에 얼마를 설정해야 될지가 중요하게 됩니다. 자, 근데 얼마를 설정하려고 봤더니 그러니 맨날 배당을 못 가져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 갑근세 내는 것도 허덕거리는데 거기다 배당까지 합치면은 40% 이상 세금 내거든요. 그러니 너무 안타깝더라. 그래서 배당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이게 법인님이 아니지. 법인의 대표님들의 하소연이었다. 자, 다음 얘기 넘어가겠습니다. 배당. 자, 배당을 왜 해야 되는 거죠? 자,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급여도 가져가고 배당도 가져가고 이거를 굉장히 유연하게 잘해야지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다. 지금 안 내기 때문에 이분들이 나중에 언젠간 내겠지 이런 생각을 가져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배당의 정의. 배당이란 법인이 이익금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주주에게 분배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니 분배를 왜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 나중에 앞에 회차에서 복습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이제 정주행 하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제가 한 30개 영상 있나? 그걸 다 보셨대. 그래서 진짜 다 보셨냐 그랬더니 다 보셨대. 예, 그러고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앞에 보면은 자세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배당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당은 법인세 내고 난 나머지에 대해서 가져가는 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왜 가져가냐면은 급여만으로 다 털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을 가져가야 되는데 배당은 대표이사가 가져가면 안 좋다. 왜? 종합과세 되니까. 그러니 자녀한테 넘기고 나는 급여로 가져가고 자녀는 배당으로 가져가라. 이렇게 얘기가 되지만 이 짧은 시간에 설명하기는 천호식품의 그 회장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처럼 남자한테는 참 좋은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 네, 굉장히 빠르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배당의 재원. 배당의 재원 이거 잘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배당 가능 이익이라고 나와요. 이게 뭐냐면은 현재 시점의 당기순이익이 아니라는 정도만 이해하고 있자. 과거에 쌓인 데이터에 있는 이익금을 가지고 배당을 하더라. 그랬기 때문에 기준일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기준일, 기준일. 기준일이 뭐냐면은 배당을 받을 권리에 해당하는 그 날짜. 그러니 지금 와서 저희 대표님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주식을 자녀한테 지금 옮기고 배당을 자녀한테 해줘야지 이렇게 얘기해요. 안 된다. 이게 아마 차등배당 시리즈가 있는 그 16, 17, 18 그 안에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오십시오. 네. 자, 다음 장. 그러면 배당을 지급했을 때는 어떠한 세금을 내는지 아까 거를 거슬러 올라가시면 비슷한데 달라지는 점이 있다. 뭐냐면은 지급하는 법인은 원천징수 의무, 아까랑 똑같았죠. 아까는 어떤 문구가 적혀 있었냐면은 갑근세, 각종 근로소득세를 줄임말입니다. 그럼 을종은 뭐냐? 을종은 이제 외국에서 돈 번 걸 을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알 필요는 없고, 갑근세에 따라서 요율에 따라 떼는 게 아니라 배당 같은 케이스는 일단 15.4% 떼, 그리고 15.4% 지방세 포함입니다. 떼고 나서 종합소득 과세되는 2천만 원이 넘어가면 합산하고 2천만 원이 안 넘어가면 15.4%로 종결. 그러니 모든 분들이 다 그로스업 효과까지 고려하면 1,800만 원 정도로 모든 배당을 거기서 끝내는 거지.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어느 천년에 20억을 다 뺐냐는 거죠. 100년 걸리나? 아니, 그죠? 2천만 원 곱하기 100 하면 20억이죠. 계산 잘못한 거 아니지, 맞지? 예. 그럼 20억 빼려면 100년 걸리는 거예요. 불가능하다. 그러니 1년에 최소한 2억, 3억, 4억 빼야 되는데 내가 가져갔다가는 50% 세금 내니까 결국에는 또 못한다. Back to the basic 뭐냐면은 급여는 대표자, 배당은 자녀한테. 자녀한테 주려고 했더니 주식 가치가 너무 높죠. 그러니 못 준다. 오늘 또 못 주고 내일 또 못 주고 계속 못 준다. 그러니까 빨리 연락을 주세요. 네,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밑에 건강보험료 부과될 수 있다. 이게 훅 가는 거예요. 자, 건강보험료가 얼마 안 될 것 같지만은 내년에 바뀐 법에 의하면은 6.86%로 상승을 합니다. 거의 7%라고 본다 그러면은 이거는 무시하기에는 상당히 거부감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배당을 합리적으로 지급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자, 저소득, 무소득자에게 배당하라. 왜냐면은 종합과세 될 거잖아요. 어차피 2천만 원 넘어가면 종합과세 될 거거든. 근데 2천만 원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데 그 윗단계는 24%, 그 윗단계는 35%, 그 다음에 40%, 42%, 45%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많이 안 올라가는 사람한테 최대한 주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일단 자식을 많이 낳아. 자식을 많이 낳아가지고 그 자식한테 주식을 줘요. 그래서 준 만큼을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이걸 차등배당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앞으로 이제 법이 바뀔 거니까 아예 바뀐 법으로 얘기를 할게요. 균등배당으로 줘야 돼요. 그래서 자식한테 최대한 많은 주식을 할당을 해서 넘기고 자식한테 최대한 많은 금액으로 배당해야 가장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자, 2번 적정 금액을 지속적으로 배당하라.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배당을 예를 들어서 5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하고 있다가 6년 차에 배당을 한 5억, 6억 했다. 세무서에 연락 옵니다. 배당을 매년 1억씩, 1억씩, 1억씩 5년 동안 한다 그러면 연락 안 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왜 그럴까요? 네, 이거는 별도로 문의 주십시오. 자, 3번 다수의 주주에게 배당하라. 이건 마찬가지 얘기예요. 1번하고 비슷한 얘기인 건데요. 뿌려서 분산을 해줘야 소득세가 줄어듭니다. 4번 상법의 절차를 반드시 준수하라. 이게 왜 그러냐면 국세청에서 딴지 걸 게 이제 앞으로 별로 없어. 그래서 상법의 절차를 준수했는지. 자, 뭐가 있냐면은 중간배당을 만약에 예를 든다 그러면은 중간배당에 대한 내용이 정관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정관에 있는 대로 이사회 결의를 잘해서 했는지 이걸 봐야 되고, 차등배당을 한다 그러면은 정관의 규정이 있어야 되고 주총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차를 반드시란 말을 붙인 이유가 앞으로는 여기를 건드릴 것이다. 자, 마지막으로 정관상 기준, 정관상 발음도 안 된다 그죠? 기준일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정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주주명부의 폐쇄 및 기준일. 자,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은 그냥 좀 쉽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우리 회사의 주주명부, 주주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회사의 장부에다가 명부에다가 기록해야 돼요. 내가 주주입니다 라고 기록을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오늘 산 거야. 그러니 회사한테 가서 나 오늘부로 주주니까 여기에 기재할래. 근데 기재 안 하면 주주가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정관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다. 여기서 설명하기는 상당히 길고요. 그게 기준일이에요. 그래서 정기주주총회를 열었을 때에 어느 날짜에 이 사람이 권리주냐에 따라 가지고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의결권을 행할 수 있는 권리 등등등이 생긴다. 이 얘기고요. 그리고 정기배당 기준으로 봤었을 때 본 회사는 매년 1월 1일부터 사업연도 관한 정기총회의 종료일, 보통 3월 31일이 됩니다. 그래서 기재 변경을 정지한다. 주주명부의 폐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요즘 트렌드랑은 좀 안 맞다. 자, question. 중간배당의 경우 기준일을 언제로 해야 되나요? 정하시면 됩니다. 근데 정설은 6월 30, 대충 보면 6월 30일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며칠일까요? 10월 한 17일 정도 되죠. 그러면 10월 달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중간 배당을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오늘 날짜에 주식 이동해봤자 중간 배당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또 이렇게 또 천기누설이 되네. 자, 그리고 두 번째 question. 3월 16일 주주총회 개최일이라고 한다면 통지 기한은 3월 1일 정도, 2주간 전에는 반드시 소집통지서를 발송하시면 됩니다. 근데 안 하는 경우가 대다수가 많아요. 그래서 배당을 했네 안 했네 나중에 문제 꼬투리 안 잡히려면 철저하게 해야 된다. 앞으로 국세청은 제대로 된 국세청이 오고 있다라는 부분만 계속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 자체가 Back to the basic으로 들어갔던 이유 자체가, 자, 제대로 앞으로 가서 급여에 대한 규정은 어떻게 가야 되고 주주에 대한 배당은 어떻게 가야 된다. 이 두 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개략적인 basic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진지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고요. 구독 많이 늘어나서 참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화 세무사입니다.